안녕하세요, 녹두장군입니다. 문서를 스캔하려면 보통 스캐너나 별도 앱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갤럭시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앱도 설치할 필요 없이 고화질로 문서 스캔과 PDF 저장까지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갤럭시 기본 카메라를 이용해서 종이 문서나 책 내용을 깔끔하게 스캔하고 PDF로 저장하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특히 빛 반사나 왜곡 없이 자동으로 모서리를 인식해 스캔되기 때문에 별도의 도구 없이도 만족도 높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갤럭시 스마트폰의 카메라 앱을 실행합니다. 문서 촬영에 최적화된 화면 비율은 3:4 또는 9:16인데 개인적으로 9:16 비율이 스캔 영역 확보에 더 좋습니다. 이제 왼쪽 상단의 설정, 톱니바퀴 아이콘을 눌러 카메라 설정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문서 및 텍스트 스캔 기능이 보이는데요. 이 항목이 사용 안 함이라면 꼭 사용 중으로 변경해주세요. 그리고 함께 표시되는 자동 스캔 기능도 꼭 활성화해주세요. 이 기능은 카메라가 문서의 내 모서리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정확하게 문서 부분만 스캔해주는 기능입니다. 손으로 직접 조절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이제 문서를 스캔해 보겠습니다. 스캔하고자 하는 책이나 인쇄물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고 카메라를 문서 전체가 화면 안에 들어오도록 거리를 조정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문서 테두리를 감지하고 노란 테두리가 뜨면서 자동 스캔이 시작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캔이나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모서리가 잘려나간 상태로 이미지가 저장됩니다. 문서 외의 배경은 자동으로 제거되고 문서만 남기 때문에 깔끔한 스캔본처럼 보이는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스캔한 이미지를 PDF로 저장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갤러리 앱에서 방금 촬영한 이미지를 열고 오른쪽 상단의 더보기 메뉴를 눌러 인쇄 메뉴를 선택합니다. 프린터 선택 창이 뜨면 프린터 선택을 PDF 파일로 저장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PDF 파일 이름을 지정하고 저장 경로를 설정하면 이제 스캔한 이미지가 PDF 문서로 저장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스마트폰의 기본 카메라 기능만으로 문서를 스캔하고 PDF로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스마트폰만으로도 이제는 스캐너 못지않은 퀄리티로 문서를 저장할 수 있으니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일상에서 바로 쓰일 수 있는 실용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